있어요? 우리는 왜 제품이 천천히 나오는지 아세요? 아직 내 그룹이 사람이 잘 없잖아요.
음.
그죠? 나오면 뭐해? 신제품이 나오는 내가 전부 다 구매했다. 이거 구매했는 사람 잘 없네요. 그거 봐요. 신제품 나오면 뭐해? 본인도 안 쓰는데. 나도 안 쓰고 어떤 느낌이 있는지도 모르는데 내 파트너 어떻게 이거를 음. 내 파트너 안 쓰면은 전부 다 음, 아무런 소용이 없는 거예요. 나부터 사야 돼요. 나부터. 내가 먹어보고 배워보고 또 그대로 다 알려주는 거야. 그 사람들도 먹게 되죠. 사업의 가이드가 되자고 하는 거예요. 차도 내비게이션이 있는, 있는 듯이 우리가 내비게이션이 되는 거예요. 알려주는 거예요. 계속. 소비자 만드는 방법, 사업자 만드는 방법. 소비자는 만들기가 약간 쉽잖아요. 그죠? 사업자보다. 하지만 이런 말이 있어요. 백 명의 소비자 만드는 것보다 한 명의 사업자 만드는 게 훨씬 더 낫대요. 그리고 두 번째, 백 명 사업자 만드는 것보다 한 명의 리더 만드는 거 훨씬 더 낫대요. 근데 그렇다고 하면 소비자 우리가 만만하게 보는 게 아니라 무조건 꾸준히 다, 다 만들어요. 다. 다. 내가 아직 내가 리더가 안 되는데 리더 찾아서 내가 커버할 수도 있는, 없는 거고. 그러니까 단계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미팅 소개, 그 다음에 미팅 소개한 게 뭐냐면은 오늘 예를 들어서 오늘 제가 여기서 미팅을 했어요. 근데 뭐 다음 주에 제가 그 뭐지 익산? 익산에 또 제가 강의할 거거든요. 그러면 미리 뭐 프로모션 하는 거예요. 다음 주 제가 익산에 할 거니까 사장님 초대 많이 해주세요. 프로모션 하는 거예요. 오늘의 미팅의 목적이 뭐예요? 최종의 목적이 뭐예요? 그 다음 미팅에 초대하는 거거든요. 오늘 와서 한번 만났어. 그러면 다음에 오든지 말든지 미리 프로모션 해주셔야 그 사람도 미리를 인정을 체크하고 다음에 같이 오는 거예요. 음. 그리고 시스템과 그룹의 장점을 소개해 주세요. 원지의 그룹의 장점이 뭐가 있는지, 이민지 사장님이 그룹의 장점이 뭔지 본인이 알아서 내가 느낀 점이 잘 프로모션해서 잘 광고해 주세요. 이런 것도 초대해요. 초대. 어디로 초대해야 돼요? 단톡방, 밴드, 페이스북, 그리고 줌 미팅. 요즘 코로나 때문에 비대면으로 우리가 많이 해야 돼요. 그리고 유튜브 초대를 많이 해주세요. 어, 참고로 저는 유튜브 했습니다. 이제 소라 타오 검색하시면 나와요. 음, 며칠밖에 안 되는 구독자가 구십 명이에요. 이럴 때 광고 안 하면 언제 광고해요? 한번 유튜브 들어서 한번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제가 지금 광고하고 있다니까요.
네,
알겠습니다.
이 정도로 얼굴이 두꺼워야 돼요. 만나는 사람마다 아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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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얘기하는 거예요.
음.
어, 가리지 마세요. 그 사람은 제품 건강식품만 필요한 사람들이라면 무조건 알리세요. 공무원, 공무원도 상관없어요. 공무원도 건강 필요합니다. 경찰, 경찰도 건강 필요해요. 다 얘기하시라고요. 굳이 가입 안 하더라도 그냥 소, 내 소비자로 내가 갖다 줘도 되잖아요. 그죠? 무조건 알리시라는 거죠. 초대는 recruiting 할 때만 초대한 게 아니라 가입하고 나서도 이런 거는 계속 초대를 해주셔야 돼요. 또 알고 보니까 아직 여기 안 들어온 사람들이 많더라. 보니까 단톡방에도 없고 페이스북에도 보지도 않아. 유튜브도 안 봐. 지금 우리 세미나가 자체가 못하는데 그럼 이런 거라도 어, 에스엔에스 통해서 있는 그 뭐지 시스템을 많이 초대해 주세요. 그리고 사업 설명이 있을 때마다 진짜 다 보내주세요. 저 항상 이런 거를 시간 있을 때마다 해요. 다들 지금 뭐 한가하대 뭐 손님도 못 만나고 뭐 코로나 때문에 어쩌고저쩌고 얘기하는데 그럼 이런 거라도 하세요. 단톡방부터 활동 좀 잘 하시고. 음. 자, 일곱 번째 상담 두 가지밖에 안 남았어요.
음.
상담은 보통 우리가 어, 힘들 때 아니면 문제가 있을 때 상담하잖아요. 그죠? 그리고 두 가지 크게 나눠주는데 이 동영상을 또 한번 보세요.
함께 놀던 엄마가 망치에 손을 다친 척합니다. 아이는 엄마가 다친 게 마치 자기 잘못이기라도 한 것처럼 울먹이더니 급기야 울음을 터뜨리고 맙니다. 이 아이는 여자아이입니다. 또 다른 여자아이를 볼까요? 이 아이 역시 바로 반응이 나옵니다. 여자아이들은 보통 상대방이 다쳤다면 그 아픔에 공감을 합니다. 그럼 남자아이를 한번 볼까요?
어디 그
무관심.
피가 난다고 하는데도 반응이 없습니다. 이 아이는 다를까요? 저런 아예 웃기까지 하네요.
어, 크게 두 가지가 있죠. 남자와 여자예요. 여자들은 진짜로 공감 아니면 그 관계가 좋아해요. 근데 남자들은 뭔가를 해결하려고 문제가 생겼을 때, 그럼 여자가 어, 오빠 나 지금 어깨가 아파 이러고 얘기했을 때는 여자가 뭔가를 공감을 원하는데 남자들은 뭐, 오빠 어떻게 해주면 돼? 어떻게 해주면 돼? 그, 그런 거를 자꾸 해결하려고. 이럴 때도 생길 때는 여자들은 상담할 때는 거의 두 시간을 준비하고 상담해야 돼요. 어, 여자들은 물티슈 딱 하나 갖다 놓고 본인 와서 막 또 스폰서님 이래 이래 이래저래 막 얘기하는데 두 시간 펑펑 막 울고 그래. 마지막에 끝났을 때 어떻게 해야 돼요? 스폰서님 화이팅! 하고 나가는 거예요. 여자들은 뭐 많은 거 필요 없어요. 들어주는 사람만 필요하는 거거든요. 본인이 스스로 다 해결이 끝나는 거예요. 마지막에 뭐요? 화이팅 하고 나가잖아요. 근데 남자들은 문제 생길 때 딱 오 분 하고 어때요? 어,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네 알겠습니다 하고 나가잖아요. 음, 남자가 약속 늦을 때는 어떻게 생각해야 돼요? 어, 잘 찾아왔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연애할 때 왜 항상 남자가 돈 내야 되는지 아세요? 연애 안 해봤어요? 여기서? <laughs> 사장님 연애 안 해봤어요?
항상 돈을 안 내봤어요.
진짜요? 저희 베트남은 거의 진짜 그
아니 아니 아니.
구십구 퍼센트.
남자들이 다 돈 내거든요. 음, 한국이 좋구나.
아니 이상한 이상한 건데 아이고 죄송해요.
아, 사장님 이상한 사람이에요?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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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 제가 이상한 거예요.
사장님 남자 왜 돈 내는지 아세요?
뭐
뒤에 결혼했던 분 모르세요?
의무감 뭐 이런 거?
결혼했던 분 결.
결혼 안 했어요? 지금 와이프랑 같이 온 거 아니었어요?
결혼했어요.
아니.
아, 저 와이프 아닌데.
예쁘게 생겼.
저 와이프 아닌데.
아, 그럼 죄송합니다. 어, 그 여자들이 한 두 시간 동안 화장하고 나왔잖아요. 준비를 많이 했잖아요. 그럼 남자들이 돈 내는 게 맞는 거 아니에요? 남자들은 한 오 분이면 나오는데 남자, 여자들은 두 시간 동안 준비해야 돼요.
맞아요.
음, 그럼 남자가 돈 내야 되는 거예요.
위험한 발언이시네. 위험한 발언이시네.
아, 위험한 거예요?
세 시간 준비해야 되겠다.
농담이십니다. 이런 것만 봐도 남자 이런 거 보면 이해가 돼요.
세 시간 시.
어떤 거 빨간색인지 주황색인지 핑크색인지를 구분이 안 되죠. 근데 여자 그런 거는 다 구분이 돼요. 립스틱 봤을 때 남자가 이런 거 봤을 때 이해가 안 돼요. 어, 색깔은 다 똑같아 보이는데 뭐 립스틱 보면은 오늘, 오늘 내 립스틱 색깔은 어땠냐 물어봐. 근데 남자들은 잘 모르는 거예요. 근데 이런 거는 또 똑같은 거예요. 여자들도 차 봐도 잘 몰라요. 다 똑같아. 저놈이 저놈이야. 그냥 운전만 할 수 있으면 되지 뭐. 외제차 있고 뭐 어쩌고 다 따지면 우리도 몰라요.
남자와 여자 그게 생각 차이예요. 옷장도 한번 보세요. 여자는 옷이 그렇게 콱 차 있는데도 뭐 입을 게 없대요. 남자들은 한 번만 있으면 뭐예요? 일주일 간다고 하는 거예요. 어. 이게 생각 차이예요. 남자는 여자들을 이해하려고 하지 마세요. 한 시간 드라마 보고 네 시간 얘기할 수 있는 게 그의 여자예요. 전화를 하다가 이따가 만나? 만나는 세 시간 얘기했는데 집에 갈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전화로 얘기해.
담배 피우고.
어, 중요한 거라도 전화로 얘기하는 게 여자예요. 그러니까 상담은 되게 중요해요.
음.
근데 어떤 내용 가지고 스폰서님이랑 상담하는 게 또 중요합니다. 내가 있는 사정 없는 사정 전부 다 얘기한 게 아니라 스폰서님도 사람이에요. 여기 와서 내가 상담할 때는 딱 내 일했을 때 막히는 부분만 얘기하세요. 뭐 카드 그 한도 초과하는 것까지 뭐 신용불량 된다는 그런 것까지 다 얘기할, 스폰서님 그런 거 돈 빌려줄 때도 아니고 다 해결할 수가 없거든요. 딱 일하는 방향에서만. 그리고 우리는 진짜로 아까 얘기했었지만 들어주기만 해도 해결이 돼요. 음, 그리고 여기서 소통이 끝나면은 우리 라인 인맥도 끝나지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스폰서님한테 전화해주세요. 파트너한테 먼저 전화주세요. 전화가 안 오면. 음, 소통이 중요하니까 우리 저기서 상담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마지막이에요. 복제. 음, 복제는 그냥 카피예요. 카피하는 게 복제인가요? 저는 여기서 그렇게 생각 안 해요.
아니요.
그냥 이 똑같은 사진이 내가 인쇄, 똑같이 인쇄하는 게 아니에요. 이거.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나무 내가 하나 심었으면은 내가 나무예요. 아니면 내가 엄마예요. 나랑 똑같이 닮은 딸을 낳으려면은 아기를 낳아야 되잖아요. 그죠?
음.
그 아기를 어떻게 키우는지 나중에 나처럼 되는지 교육도 필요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보다 더 잘 성장할 수 있는 게 우리 딸이나 우리 아들이거든요.
음.
그게 복제가 되는 거지 그냥 카피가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이영무 사장님이 다이아몬드가 돼서 엄청 좋은 시계를 신고 엄청 멋진 차를 끌고 다녀요. 그런 게 복제한 게 아니라 이영무 사장님이 그 일 년 동안, 이 년 동안 어떻게 다이아몬드 되는지 그 과정을 복제해야 되는 거거든요. 저희가 얘기, 항상 얘기한 거. 원지혜 스폰서님이 지금 이억 육천만 원 정도 버는데 나도 그거를 복제하고 싶어요. 하지만 그러기 전에 좋은 시계, 좋은 옷 입고 그런 복제한 게 아니라 원지혜 스폰서님이 성공했던 과정이 어떻게 했는지, 어떻게 파트너분들이 후원하는지 그거를 복제하자고 한 거예요. 음. ASILI
어.
너무 미쳤어.
이거를 뒤에 따라서 그리는 거예요.
음.
등을 대고.
네.
근데 느낌에서
그런 사람은 왜 그래? 끝내는
내가
음,
뭐야?
어떠세요? 이 동영상 보고 무슨 생각하세요?
똥 되는 지금
다 못 산다고 복제 잘 안 되고.
본인 생각대로 했다는 거예요.
음.
네, 본인은 이렇게 어, 이렇게 그린 것 같은데 본인이 생각하는 거예요. 복제도 나랑 똑같은 생각, 나랑 똑같은 사람이 자꾸 복제하려고 그래요. 나는 정, 그 완벽한 복, 복사본이에요? 아니에요. 나는 아직 완벽하지 않아요. 그죠? 근데 나, 자꾸 나랑 똑같은 사람 찾으려고 하면은 안 돼요. 여기서는 뭘 찾아야 돼요? 내, 내 생각은 버리고 시스템대로 복제를 해야 돼요. 시스템대로. 전부 다 시스템 들어와서 복제를 해야 돼요. 내가 단톡방에서 제대로 활동하고 있는지, 내가 시스템을 제대로 타고 있는지, 후원 미팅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사업 설명을 제대로 하고 있는지, 그런 거 나보고 하는 게 아니라 시스템 같이 들어가서 같이 복제하자고 한 거예요. 내 생각은 버리고. 여기서 내가 잘났다고 똑똑한 사람은 성공한 사람은 잘 못 봤어요. 음. 교수님, 뭐 공무원들은 다 잘 나가는 사람들 다 제껴놨어요. 여기 네트워크 통해서는 전부 다 일반 사람들이에요. 일반 사람들한테 유일하게 성공할 수 있는 기회가 바로 네트워크 한다고 하는 거예요. 자석 아세요? 자석?
네.
빨아놓은 거 있잖아요. 내가 자석이라고 생각하면 엄청나게 내가 큰 힘은 엄청 많은 사람을 빨아들인 거예요. 음, 한 열 명 정도 빨아들일 수 있겠죠. 근데 열한 번째, 열세 번째, 이십 번째는 점점 떨어집니다. 그게 인맥이 그리고 능력 있는 사람이요. 근데 일반 사람들도 유일하게 성공할 수 있는 기회는 바로 시스템이라고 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강조한 게 시스템, 시스템이라고 한 거예요. 음. 여덟 가지 오늘 다 들었는데 저도 사실 오늘 이거 처음이에요. 이 강의가 처음이에요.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게 뭐냐면은 내가 해야 배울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한번 강의를 준비하는데 완벽하게 내 머릿속에서 입력해야 돼요. 그런 다음에 뭐, 제가 뭐 해야 돼요? 또 실전으로 옮겨야 되거든요. 여러분도 같이 오늘 배웠다고 음, 뭔가를 배울 수 있었다면, 뭔가를 좋은 점이 있었다면은 내일부터 행동으로 옮겨주세요. 진짜로 인턴이 생각하는 것보다 인그람의 행동이 더 무겁다고 합니다. 음, 여덟 가지 시스템 오늘 완벽하게 배웠다고 하면은 제가 다음에 더 좋은 강의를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어떠셨습니까?
너무 좋았습니다.
고맙습니다.
새로, 새로 왔죠?
네.
응.
네.
성공의 팔 단계 사실 뭐 몇 번 들었지만, 아, 이 들을수록 그런 생각을 해요. 어, 결코 어려운 얘기는 아닌데 내가 그대로 하고 있는지, 그건 또 저도 뒤에 앉아서 오늘 제가 스스로 이렇게 반성하는 그런 시간이 된 것 같아요. 자, 오늘 진짜 많은 걸 준비해 주시고, 어, 열정을 다해서 강의를 해주신 우리 이소라 사장님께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사진 한번 찍을게요.
연수원도 왜 안 써요?